안녕하세요. 자금난 때문에 건설사들이 이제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부도가 날 가능성이 이제 심해지는 거죠. 사실상 건설사들의 자기자본 비율이 사 퍼센트인지 오 퍼센트인지 매우 낮죠. 뭐 그러다 보니까 언제든지 경기가 안 좋아지고 분양이 제대로 안 되면 건설사들이 어떤 결정을 하겠습니까? 그냥 놔버리는 거죠. 아이, 나 몰라. 나 넘어질 거야. 이렇게 놔버리는 거고. 뭐 미분양 물량은 점점 더 심해져서 이제 그네들이 계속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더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부채 비율이 삼백 퍼센트가 넘는 기업이 일 년 사이에 두 배로 늘었답니다. 뭘 의미하는 걸까요? 아, 상당수가 망가지려나 보다. 삼백 대 건설사 부채 비율이 이제 계속 늘고 있는 거죠. 이게 뭔가 싶습니다. 예. 앞으로, 앞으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뭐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분양이 대거 발생하고 뭐 분양 미수금이 늘어나고 이제 무너지면 저 때문에 그 분양을 기존에 받은 사람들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리고 건설사들은 조합원들 그리고 이미 분양받은 사람들에게 뭘 요구할까요? 아, 중도금 무이자, 아, 이거 이자 내셔야 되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부담을 더 시키려고 하겠죠. 그런데 그게 쉽겠냐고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뭐 결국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자빠지는 거죠. 앞으로 더 상황은 안 좋아지고 더 끔찍해질 거다라는 겁니다. 누가 이런 상황을 만들었습니까? 누가? 그리고 저런 상황들을 앞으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제 더 조심하고 더 우려해야 되는 거죠. 함부로 뭔가를 마음먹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번 돈으로 이자도 못 낸다라는데 올해 팔백이십육 곳이 폐업을 했다라는 얘기인 거죠. 이 뉴스가. 예, 이래저래 참 난리가 아닌 거죠. 피에프 대출 받아가지고 뭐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는 거죠. 이제, 이제 결국 이제 나자빠지는 거죠. 전북에서도 시사가 부도났다 그러고요. 예. 뭐 이래저래 난리죠. 전국의 미주택, 전국의 미분양 주택 현황도 뭐 이렇게 늘고 있답니다. 미분양 현황은 결국 지금 뭐 팔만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십만 되고 십오만 되는 게 이십만 되는 게 금방 벌어질 것 같습니다. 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쯤부터 해서 할인 분양 들어가겠죠. 할인 분양이 왜 생깁니까? 왜? 피에프 대출을 해준 금융사에서 자기들의 채권을 이제 회수하기 위한 수단으로 할인 분양해가지고 어떻게든 최대한 빨리 자금회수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 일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앞으로 꽤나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파트 분양 지수도, 분양 전망 지수도 낮다라고 하네요. 낮다라고. 이게 참 어떤 의미일지 잘 봐야 됩니다. 뭐 건설사 폐업이 늘고 있다. 그리고 신규 등록은 줄고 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봐야 되는 거죠. 산업 파급 효과가 높은 건설업의 침체를 막아야 된다. 이딴 소리를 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어쩌겠어요. 그동안에 가격이 너무 높았죠. 가격이. 뭐 또 정부에게 뭐 매입해줘야 된다고요? 뭐 온갖 또 개소리를 또 이제 해야 되겠죠. 결국은 뭡니까? 그동안에 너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었다라는 겁니다. 뭐 분양시장이 회복세를 보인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사실 잘 봐야 됩니다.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뭐 두산건설이 미분양 여파 때문에 곳간이 말라간다, 뭐 상황이 매우 안 좋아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뭐 결국 어떻게 되는 걸까요? 결국에 뭐 미분양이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죠. 뭐 미분양이 무덤인 대구 부동산 지역이 회복하나, 이게 제목인데요. 회복하기 무슨 개뿔로 회복합니까? 대구 지역이 지금 아비규환 지옥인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는 거 보면 여전히 여전히 그들은 계속 뜯어먹을 생각, 뭐 그런 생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구 지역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뭐 삼 년 후에 집값을 자극할 거다 어쩐다 개소리 하지만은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하십시오. 건설업체들이 건설을 안 한다? 뭐 대폭 물량은 줄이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제 이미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었고 뭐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가 있다라고는 하겠지만 뭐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 과제가 이제 돼버렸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뭐 앞으로 미분양 뭐 사람들이 그렇게 되든지 말든지 관심 없어요. 이미 지금 감당 못할 부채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게 지금 현재 현실인데 무슨 놈의 무슨 놈의 뭐 부동산 시장이냐라는 거죠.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그걸로 당장 먹고 사는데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없는데 뭐 이래저래 사건 사고도 너무 많고 온갖 충격적인 일들이 계속 생기니까 사람들이 경악하고 우려하고 난리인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씁쓸하죠. 씁쓸해요. 지금 현재 나라 꼴이 개판입니다. 나라 꼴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회복할 때쯤 되면, 그때쯤 되면 경제가, 아니 부동산 시장이 다시 나아지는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대구 지역의 부동산 경기가 괜찮아지지 않는 한 전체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괜찮아질 리 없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좀 더 맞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살아간 삶이 정말 힘듭니다. 빡셉니다. 뭐 괜찮은 것처럼, 뭐 좋아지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고 너무 뭐 금방금방 돈을 벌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부동산 시장은 매우 느리게 움직입니다. 매우 느리게. 앞으로 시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지나야 서서히 가격이 내려가지, 이천이십사 년에 갑자기 툭 떨어져서 지금 가격에 뭐 반토막이 난다? 이런 일 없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일시적인 상승도 있을 거고요. 착시